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이비씨 영상뉴스입니다. 평택시의회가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 업무보고를 청취하고 조례안 등 안건 심의를 위해 제이백사십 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를 열었습니다. 평택시의회는 십사일 제이백사십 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를 열고 팔 일간 의사일정에 돌입했습니다. 평택시의회 유승영 의장은 개회사를 통해 평택시가 지난 사월 전국 기초지방자치단체 브랜드 평판 지수 일 위를 기록한 만큼 앞으로도 시민의 삶에 공감하는 의정활동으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도시로 성장하겠다는 의지를 다졌습니다.
단순한 양적 성장이 아닌 시민의 행복을 목표로 한 도시의 성장에 걸맞은 인프라 조성, 교통 및 생활 여건의 개선, 그리고 자연과 도심의 균형적인 발전 등 질적 성장에 집중할 좋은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개의에 앞서 인사이동에 따른 간부공무원 소개가 진행됐으며 칠월 일일자로 오영기 기획항만경제실장, 김재열 국제문화국장, 이우진 농업기술센터 소장, 최승화 송탄출장소장, 이정열 안중출장소장이 임용됐습니다. 이어 의사팀장이 평택시 공공급식 지원에 관한 조례안을 포함한 스물여섯 개의 안건 접수사항 등 의사보고를 진행했습니다. 칠 분 자유발언에서는 이종원 의원이 평택시 주한미군 주둔지역 등 피해 주민 지원을 위한 조례 제정을 제안했습니다.
신속한 대응을 위해 지자체 차원의 처리 절차와 매뉴얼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국가사무 안에 지자체의 역할과 책임을 가다 놓을 것이 아니라 국가사무의 사각지대를 찾아 피해 주민을 지원해 주어야 합니다.
이 의원은 조례안에 주한미군 주둔지역 등 피해 방지 및 지원을 위한 제도에 개선안 및 정책안 등을 마련해 중앙정부에 적극 건의하고 주한미군 주둔 등으로 인한 피해 상황 파악과 지원책을 마련하기 위한 실태 조사와 지원을 위해 오 년마다 기본계획을 수립해야 한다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각 상임위에서는 십오일부터 육 일간 휴회기간을 가지고 조례안 등 스물여섯 건의 안건 심의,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 업무보고 청취 등 상임위 활동을 진행하고 오는 이십일일 제이 차 본회의를 끝으로 의사일정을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반도체, 수소, 일자리, 이 모든 걸 아우를 수 있는 도시는? 답 나왔네. 가자.
어딜요?
택시 부르자. 주소는 수소 일 번지.
어? 배차됐다. 어?
수소 일 번지면 반도체 수도 가시는 거 맞죠? 평택시로 모시겠습니다.
아, 맞다. 거기 일자리도 많을까요?
걱정 마세요. 가면 다 있습니다.
오산이 시민의 바람을 담아 새로운 미래로 나아갑니다. 도시의 풍요로움을 담아 경제가 살아 숨쉬고 시민의 즐거움과 자긍심을 담아 복합문화도시로 성장합니다. 시민 한 사람 한 사람의 바람이 미래의 행복이 되는 도시. 오산.